그 사실 고민되는 부분이 이제 그렇게 좀 좌충우돌하거나 아니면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사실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사실 결국은 다 오늘 이 자리에 이거 한다고 하니까 오신 이유도 이렇게 불안한 마음을 좀 어떻게 가라앉혀 볼까? <laughs> 사실 그 마음이 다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그 상황에서는 늘 불안할 수밖에 없고 계속 고민하고 갈등하게 되는데 그런 불안감을 갖고 있는 후배들한테 꼭 이 말씀은, 이 말은 꼭 해주고 싶다, 뭐 그런 말씀이 있으신지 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이제 저희 그 누가들끼리 이렇게 계속 모임이 좀 있는데 그 모임이 뭐 책도 보고 뭐 이렇게 그냥 수다도 떨고 뭐 경제 경영 나누는 모임이에요. 사조직인데 정식 누가의 모임은 아니고 거기에는 크게 두 가지 모임이 있었어요. 이렇게 그 이렇게 취업반하고 이제 뭐 이렇게 뭐 학문반이라는데 그 취업반은 뭐냐면 계속 이게 일이 꼬여서 이게 취업이 잘 안 되는 아니면 직장을 계속 옮겨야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누가들끼리 계속 이제 고민을 했던 이제 모임이었는데, 어, 사실 그 불안은 마찬가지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뭐 또 마찬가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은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 우리 진로에 대한 건 우리 직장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모든 게 불확실한 게 맞는 것 같고요. 확실한 걸 찾고자 하는 것 그것 자체가 욕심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대학에 있든 뭐 이렇게 개원에 있든 사실 개원에 있더라도 뜻하지 않게 정말 뭐 갑자기 재개발이 돼서 안으로 옮길 수도 있고 또 그런 상황들이 많이 생겨요. 갑자기 뭐 공직도 그렇고 대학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영원한 어떤 안정적인 자리를 아니면 하나님의 어떤 그런 걸 찾지만은 결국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 상황에서 어 우리는 정말 위에서 하나님이 이걸 이 길로 가면은 된다라는 그런 어떤 보증 사인을 받고 싶지만 사실은 그걸 찾지 말고 그냥 내 마음에 내가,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내가 내 자신을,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뭘 잘할 수 있고 내가 이걸 하면 좀 조금 그 편한, 그러니까 나, 내가 이걸 잘 못하는데 뭐 손으로 하는 걸 잘 못하는데 그걸 뭐 스스로 한다거나 그쪽 일을 한다면 내가 가서 해볼 거고, 사람 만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데 막 이게 그런 쪽으로 선택하면 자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선택의 과정에 있어서 나에게 힘든 거, 내가 그쪽으로 가면은 내가 고생할 것은 피하고, 그러면 결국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 찾아가면은 그 과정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인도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한때 이제 우리 누가에서도 뭐 이렇게 선교지를 위해서는 뭐 가정의학과 아니면 내과를 하는 게 좋다, 외과를 하는 게 좋다, 한방도 뭐 침을 하는 게 좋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은 돌이켜 생각, 돌이켜 보면은 그렇게 너무 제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한할 필요는 없고 뭐 이렇게 기초학에 있든 뭐 이렇게 임상을 하든 임상을 안 하든 아니면 정말 우리 그 이렇게 임상을 안 하고 제약회사에 가시는 이제 누가도 있고 뭐 지인들도 있는데 그 안에서 그러면 하나님의 어떤 누가로서 정체성이 없느냐 그러면 오히려 더 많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일찍 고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냥 오픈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알 수 없는 길을 오픈해 놓고 그 과정 속에서 조금 편하고 즐겁게 가면은 어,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에, 인도하심을 찾아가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어, 지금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모른다 하더라도 모르는 길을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몰라도 어, 때가 되면 그 과정에서 이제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결론이나 어떤 미래 알지 못하는 걸 너무 확실하게 가지는 뭐- 말고 불안하거나 불확실한 게 사실은 자연스러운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근데 이제 뭐 지금 진로도 고민하지만 마찬가지 사십 대, 오십 대도 진로 고민합니다. <laughs> 진로 고민 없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 교수가 돼서도 뭐 논문을 이제 쓰면서도 고민하기도 하고 개원에 있어서도 고민을 하고 여전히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불안과 확실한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오히려 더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거의 소책자 수준의 말씀. <laughs> 예, 아, 이거 저도 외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오늘 다행히 지상중계가 되고 있으니까요. 올 가을 누들세에서는 이제 다 다시 또 읽고 리마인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개원 얘기도 이제 간간히 나왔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는 이제 개원에 신, 개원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사실 뭐 의과든 한의과든 치과든 거의 대부분 사람은 개원 아니면 봉직이잖아요. 그래서 개원에 계신 선생님들한테 또 말씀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공 자체보다도 어떻게 해서 개원하셨는지, 또 개원하면서 지내시면서 어, 어떤 마음들을 갖고 계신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뭐 그런 것들, 아니면은 후배들 중에 상당수는 결국은 개원을 할 텐데 개원하게 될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좀 여쭙고 싶고요. 먼저 이상수 회장님께 좀 여쭙고 싶습니다.
질문한 거 얘기하면 되죠?
예.
예. 예. 사실 개원한 지 이십사 년 된 것 같아요. 이십사 년째 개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처음 개원할 당시는 개인차가 다 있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구십 년 어, 피부과 보드인데 팔십구 년도에 우리 주임 교수님이 이렇게 한번 불렀어요. 가을에. 가을에 불러서 어, 여기 그 당시에 어, 사실 피부과 어, 취직 자리가 많지 않았어요. 대개 중소병원급, 대학병원은 피부가 거의 없고 중소병원급에도 많지 않고, 요즘은 이렇게 개인병원에서도 많이 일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개인병원에서 피부과 의사를 구하는 경우는 없었고, 그래서 교수님이 어, 저기 너 빨리 이제 알아봐라. 개업할 자리를 알아봐라. 내가 취직시켜 줄 수 없으니까 개업할 자리를 알아봐라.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어, 이제 사실 가을에 이제 그 얘기를 들었지만은 어, 보드 시험 봐야 되니까 이제 개원에 대한 생각은 없이 일단은 보드 어, 시험 이제 합격할 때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사실 삼월에 이제 나오잖아요, 보통. 이월 달부터 알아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바삐 어쩔 수 없이 생활고가 있잖아요. 그, 그전에는 이렇게 어, 페이를 받다가 뭐 전공이 끝나면은 누가 어, 월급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개원해야겠다. 그렇게 해서 일단 개원하게 됐고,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볼 때 사실은 어, 여기 계신 분들 아까 말씀하셨지만 개인적인 얘기도 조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사실 저희의 지혜나 지식이 굉장히 일천하고 어, 한계가 있고 또 자기 자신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런데 사실 전 고등학교 때, 어, 이제 물리학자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어, 그쪽으로 이제 들어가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시험을 보고 결국은, 어, 그 결과 나왔는데 애매한 거죠. 그래서 아, 그래서 결국, 어, 그 당시에, 어, 특차로 의과대학에 들어갔어요. 그때는 지금처럼 어렵지는 않았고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특차로, 그러니까 본고사를 보지 않고 예비고사 점수만으로 뽑는, 요즘 같은 경우는 수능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하여튼 본고사를 뽑지 않고 장학금까지 준다니까 이제 의과대학을 가게 됐어요, 결국은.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어, 훨씬 나한테 맞는 거죠. 그게 물리학자보다도 의사를 하는 게 훨씬 어, 맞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은 이제 육 년 동안 다니면서 어, 특히 이제 본 삼, 사 때는 저는 이제 가장 선호하는 과는 내과, 내과 의사가 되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졸업하고 이제 이렇게 인턴 생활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저희 신앙 자체가 아직 어, 성숙하지 못했고, 또 이제 겨우 대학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점진적으로 신앙이 성장하는 단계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인턴 생활을 하는데 너무 힘든데, 아까 말씀드렸던, 아, 나는 내과를 하고 싶었는데 삼월, 사월을 이제 내과 인턴을 돌게 됐고, 오월에는 산부인과를 돌고 유월에는 신경외과를 돌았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웠어요. 내과 자체가. 내과 수련 자체도 어렵고, 내과의 인턴 일하는 게 너무 어렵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힘든 거죠. 결국은 아, 이렇게 지금 생각해 보면 사실 내과를 했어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인턴 할 당시에 내과 의사의 모습이 내가 바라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칠월에 이렇게 삼, 사, 오, 육 열심히 힘들게 인턴 생활을 한 다음에 칠월에 한 달 동안 수원에 있는 동수원병원에 일 개월 동안 파견 나가 있었는데, 그때 같이 간 인턴 친구가 피부과를 하자, 같이 하자고요. 저, 저, 저보고 그때는 우리 이제 두 사람 뽑는데, 한 사람은 킴스, 또 한 사람은 넌킴이라고 있었어요. 넌킴은 이제 군대 안 가는 사람들이 따로 지원하고, 티오가 둘 있어서 그 친구는 킴으로, 저는 이제 넌킴으로 어, 피부과를 하자. 그래서 사실은 아주 단순하게 과를 결정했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어, 그 당시에 그런데 가장 큰 이슈는 왜 피부과를 하게 됐느냐 생각해 보면은 하기가 쉬워서, 어, 아까 얘기했듯이, 어, 이렇게 체력적으로 또 힘들지 않아서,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메이저가 내외산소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가 뭐 이렇게, 어, 피부과, 안과, 성형외과, 그리고 이비인후과 이 정도를 마이너라고 그랬는데, 실제적으로 마이너에 대한 선호가 많지 않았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그 중간 정도 선호, 뭐 의사 하면은 내과 해야지, 외과 해야지 이런 시대 그 당시에. 그리고 이제 피부과는 되게 좀 쉬워, 쉬워서 어, 체력적으로 또 수련받기도 쉽고, 그리고 사실은 어, 나중에 이제 알았지만은 피부과 하면은 취직도 잘 안 되고 취직해도 월급도 굉장히 적고 그런 과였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가장 큰 제가 이제 결정할 때 이슈는 친구가 같이 하자, 같이 일 년차 같이 하자 하는 거. 그리고 어, 사 개월 동안 인턴 생활하면서 너무 힘든 그런 걸 겪은 다음에 아, 좀 편한 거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어, 결국은 피부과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 것처럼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께서 어, 인도하심이 있었다고 보는 거죠. 저는 물리학자가 안 된 것도 그렇고 의사가 된 것도 또 피부과를 지금 이제 이십칠 년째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저, 저에게 제 이런, 어, 상황에서 만족하면서 살고 이렇게. 어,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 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잘 아시고 또 가장 필요한 걸 아시고 또 가장 잘 아십니다. 자기보다도 자기가 자기 자신이 어떤 걸 잘할 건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잘 아시니까 그런 불안은 이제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개원하게 된 당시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무작정 이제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야 되니까 알아보게 된 거고, 또, 어, 지역적으로도 이렇게, 어, 쉽게 결정했어요. 요즘은, 요즘은, 어, 어렵게 결정하죠. 보통 육 개월 이상 알아보고 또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렇게 그래도 또, 또 생각하고 이러는데, 저희 때는 대부분 그런 결정들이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만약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또 그때 가서 결정을 또 하게 되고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생활 방식이. 어, 뭐 결혼도 마찬가지고 결혼도 비교적 쉽게. 근데 <laughs> 어, 어떤 식이냐면은 그러니까 좋아하면은 하는 거예요. 좋아하면은. 어, 좋아하면은 그러니까 다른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생활해야겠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아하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는 거고, 또 이 학과나 개원도 좋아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신앙을 제, 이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 생각이니까 신앙에서, 어, 저희 때도 이제 어, 캠퍼스에서 배우기는 아, 선교사를 가야 하는 그런 문제 이런 걸 생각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지만은 그 당시에 선교사로서의 콜링이 없다면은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하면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 그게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방향만 아니라면은 자기가 원하는 걸 해도 되고 자기가 원하는 사람하고 결혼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생활을 했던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어, 누가회에서 사실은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어, 결국은 마지막 질문이 어떤 거냐면은 내가 만약에 선교지로 간다면은 당신이 따라갈 수 있겠느냐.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선교사로 가겠다는 게 아니라 만약에 그 배우자가 정말로 우리에게 맞는 사람이라면은 같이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 결정하면 된다. 이런 식이죠. 너무 쉽게 사실은 결정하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만은 어, 우리 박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인생은 좀 길고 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만약에 그 길이 아닌 경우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으시거나 돌리시거나 그럴 가능성이 많다고 봐요. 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왜냐면은 사실 어 아까 피부과 이렇게 이제 apply 하는데 그 당시에 저희 동기 인턴 여자 같은 친구죠. 친구인데 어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 친구가 인턴을. 그런데 이제 여자가 공부를 좀 잘했고 또 촉망받는 여성이었는데 피부과는 사실 그 당시만 해도 여성을 잘 안 뽑았어요. 남자를 선호했는데 어, 그 친구가 만약에 하겠다 그러면은 아마 제가 밀려났을 텐데 그 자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임신을 해가지고 일 년 자기가 연기를 했어요. 일 년 연기해서 결국은 제 밑으로 들어와서 이제 그, 그 피부과를 하게 됐는데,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다 길을 열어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제 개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어, 사실 이십칠 년 하다 보니까 이제 언제 그만둘까, 언제 그만둬야 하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희, 저희가, 어, 개원했을 당시에는 제가 이제 이십삼 년 전에 개원했는데 그 당시에는 생각이 어땠냐면은 오십까지 하고 그만둔다 였거든요. 오십까지 하고. 왜냐면 그 당시에 생각했을 때는 대개 개원의 정년이 한 오십 세 중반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실질적으로 오십 세 중반이면은 쉬고, 그리고 이제 한 십 년 쉬다가 이제 하늘나라 가고 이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요즘은 또 많이 달라졌어요. 요즘은 앞으로도 이십 년 이상 할 수도 있는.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어, 개원하고 있으면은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하기 싫을 때가 있, 있지만은, 어, 이제 이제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그만두고 싶을 때 그만두겠다 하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너무 길게 얘기해서 또 다른 분들 <laughs> 얘기.